끝까지. 아! 우측!
갔어요!
넘어갑니다!
김주원! 타이세이!
김주원이 깨어나면서 상대를 무너뜨립니다.
타이세이 상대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정말 오늘 예, 힌트를 얻었어요.
동점 솔로 홈런!
예, 힌트 얻었습니다.
대형 유격수 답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홈런도 대형 홈런.
자,
이렇게 경기를 동점으로 되돌리는 김주원의 한방!
보세요. 이 오승환 위원의 외침, 절실함, 포기하지 않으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일본 센트럴리그 최고 중간 투수에게 자, 홈런을 뽑아냅니다. 비거리 보세요.
이
예.
대단합니다.
큼지막한 홈런.
예, 저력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에게 참 여러 가지를 여러 가지 의미를 안겨주는 최고의 홈런 김주원입니다.
구 회 말 투아웃, 김주원의 솔로포로 무승부 기록. 상대 투수는 일본의 수호신 타이세이로 작년 영 점대 방어율에 지난 이 년간 피홈런이 네 개에 불과한 괴력의 투수입니다.